최근 문화예술계에서는 고정된 성 역할을 뒤집거나 없애는 분위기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방송계에는 여장남자 오형순이 등장했고 게임 무대에서는 여성과 남성이 번갈아 청년 오형순과 오형짱 역을 맡습니다.
항아리 게임을 하고 있는 오형짱이 캠을 켰습니다. 항아리가 떨어질 때마다 욕을 하며 화를 내며 외칩니다.
닥쳐 획도자 뚝배 깨버리는 수가 있어. BGM 같은 거 트네.
반대로 여장하는 날 여장 오형순이 쫄쫄이 디바 의상과 가발을 쓰고 관능적인 춤을 선보입니다. 최근 유튜브 예능에서 오형순이 선보인 제로투 공연은 성고정관념을 깨트린 파격 퍼포먼스로 화제가 됐습니다.
어, 씹덕 새끼들아.
던파와 로아 방송에서도 성 역할은 뒤집혔습니다.
자, 그리고 정면을 봅니다.
아름다운 형순들이 다양한 여장을 하며 연애를 할 남자들에게 성사를 위해 공작하고 흔히 보던 남장 오형짱이 아닌 여장 남자 오형순까지 등장했습니다.
전혀 성장하지 않았구나.
로아에서도 여성과 남성 배역을 굳이 구분하지 않는 이른바 젠더 오나브 캐스팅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고요.
청년 오형짱 오형순 역을 여성과 남성 배우가 번갈아 맡는 식입니다.
자, 그만하면 그만 돌려라.
이러한 부류의 실험들은 우리가 인지하지 못했었던 혹은 인식하지 못했었던 성차별이나 성에 대한 편견들을 드러내놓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문화예술계에서 시도하는 성고정관념 깨트리기는 성차별에 시달렸던 사람들에게 쾌감을 주고 시대 변화까지 이끌고 있습니다.
자, 일단 튀는 모자이크 해주세요.